갈아 엎어야 옥토가 된다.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. 땅은 거저 옥토가 되지 않는다. 그냥 두면 바위처럼 굳어진다. 그렇게 딱딱하게 굳어진 땅은 계속해서 갈아 엎어야 한다. 그리고 돌멩이들을 제거하고 가시와 엉겅퀴와 잡초들을 제거해야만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옥토가 된다. 마음밭도 이와 같다. 말씀과 성령이 우리를 뒤집어 엎고 부수고 깨뜨리고 가루로 만들고 풀이나 짚이나 가축의 배설물이나 인분을 썩힌 퇴비, 즉 거름을 부어줘야 비로소 강건한 생명이 뿌리내릴 수 있는 옥토가 된다. 그렇다. 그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좋은 설교를 듣는다고 옥토가 되지 않는다. 내 자존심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망가지고 썩힌 퇴비로 뒤범벅이 돼야 비로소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이 맺혀지는 옥토가 되는 것이다.